크랜베리, 이 작은 열매가 몸에 주는 놀라운 효과 6가지. 크랜베리는 북미에서 많이 재배되는 붉은 열매로 건강에 뛰어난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상큼한 맛과 함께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여성 건강과 면역력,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크랜베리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요로감염 예방. 크랜베리는 요로감염, 특히 여성에게 자주 발생하는 방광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크랜베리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박테리아가 요도 벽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자주 요로 감염을 겪는 사람들에게 꾸준한 섭취가 도움이 됩니다. 2. 강력한 항산화 효과. 크랜베리는 블루베리보다도 높은 수준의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 폴리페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세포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이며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노화를 늦추고 싶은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3. 심혈관 건강 개선. 크랜베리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심장병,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 잔의 크랜베리 주스, 심장을 위한 투자일 수 있습니다. 4. 구강 건강 유지. 입속 박테리아는 충치와 잇몸 질환을 유발합니다. 크랜베리는 이 박테리아가 치아에 달라붙는 것을 방해해 구취 제거, 치석 형성 억제, 잇몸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양치질 후 크랜베리 주스 한 잔, 입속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5. 위 건강 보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위염과 위궤양, 심하면 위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크랜베리 추출물이 이 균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평소 위가 약한 사람이라면 크랜베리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6. 면역력 강화. 크랜베리는 비타민C가 풍부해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면역세포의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계절이 바뀌는 시기나 피로가 쌓일 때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 하지만 크랜베리는 산도가 높고 주스로 가공될 경우 당 함량이 많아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면 무가당 주스나 건크랜베리 대신 생과일 형태나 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은 옥살산 함량 때문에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열매, 크랜베리. 건강을 위한 습관, 하루 한 컵의 크랜베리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냉장고에 크랜베리 하나쯤 넣어둘 이유 충분하지 않나요?